누리네. 그 영원한 복 누리네. 오 주여 임하사 복 많이 주시고 온 성도 아뢰 때 주 용납하소서. 이 죄인을 다 나와서 주 앞에 경배드리네. 주께 경배 남 드리네.
안교 첫 기도는 박병규 청년이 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안식일 저희에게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저희가 일주일 동안 지은 죄가 있다면 오늘 이 시간 당신께 모두 내려놓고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 드릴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시옵소서. 이 안식일 학교를 통하여서 당신께 더욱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이 안식일 학교를 통하여서 다시 한번 당신을 한 번 더 기억하게 하시고 당신께 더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언제나 항상 감사드리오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행복한 안식일입니다. 네, 날씨가 이제는 점점 완전 가을에 무르익어가는 것 같아요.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죠. 네, 요즘에 감기 환자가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저도 한창 감기가 되게 심하게 걸렸었는데 그 감기가 아직도 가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이 깊어져가는 가을에 아프시지 마시고 또 저물어가는 이 가을을 만끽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순서는 우리 부교장님 김한나 청년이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우리 김한나 청년, 우리 부교장님의 순서를 또 은혜 받는 순서로 또 기억하시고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부안교장으로 인사를 여러 번 하고 했지만 아직도 그래도 이 자리에 서는 <laughs> 것은 저에게 많이 떨리는 것 같습니다. 오늘 안식일 학교 순서는 10월의 주제인 봉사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봉사에는 사회나 지역사회의 발전을 위한 사회봉사, 국가나 기관에서 시민에게 요구하는 의무봉사, 시간, 노력, 지식, 기술 등을 자발적으로 기부하여 다른 사람에게나 사회에 도움을 주는 자원봉사, 종교단체나 교회에서 예배, 기도 순서를 위한 종교적 봉사 등 다양한 형태의 봉사가 있지만 그 핵심은 이타적인 행동의 대표 예시로 볼 수 있습니다. 봉사는 개인의 이익이나 이로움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주변 사람이나 소외된 이웃, 사회의 복지와 발전을 위해 헌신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최근 미디어 매체에서 자기 자신에 대해 집중하고 돌보고 자기 자신보다 중요한 것은 없다는 것이 강조되고 있습니다. 개인의 건강과 행복을 중요시하는 이 시대의 흐름에 맞추어 이타적으로 사는 삶은 어리석은 선택으로 표현되어 저도 혼자서 고민을 하는 일도 많았습니다. 교회나 회사에서 큰 대가 없이 어떠한 일을 맡게 되어 힘들어할 때면 주변 사람들은 왜 그런 일을 맡아서 하는 것이냐고 쉽게 말하곤 합니다. 그런 말을 들을 때마다 그냥 부탁을 잘 거절하지 못하는 제 자신을 탓하기도 했었는데요. 그러나 성경에서는 봉사와 사랑에 대한 가르침과 이야기로 가득합니다. 성경은 봉사를 통한 사랑과 신앙의 실천을 강조하며 그것이 믿음의 일환으로 여겨집니다. 마태복음 25장의 비유 중 양과 염소의 비유의 구절을 읽어보겠습니다. 마태복음 25장 35절 40절을 박병규 청년이 읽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 영접하였고 헐벗었을 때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에 돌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 와서 보았느니라. 이에 의인들이 답하여 이르되 주여, 우리가 어느 때에 주께서 주리신 것을 보고 음식을 대접하였으며 목마르신 것을 보고 마시게 하였나이까? 어느 때에 나그네 되신 것을 보고 영접하였으며 헐벗은 것을 보고 옷 입혔나이까? 어느 때에 병드신 것이나 옥에 갇히신 것을 보고 가서 뵈었나이까 하리니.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하시고.
감사합니다. 양과 염소의 비유에서 양은 의로운 사람을 나타내며 염소는 악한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이 비유에서 다른 이들을 도우며 사랑과 배려를 베풀어주는 행위, 소외된 자들을 섬기는 것이 곧 예수님을 섬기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빈곤한 사람들, 이방인들, 병든 사람들, 갇힌 사람들 등을 돌보는 일을 통해 하나님을 섬긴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봉사행위는 신앙인으로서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이며 우리에게 상호 존중, 사랑, 그리고 도움의 중요성을 가르쳐주며 모든 이들을 봉사하고 돕는 일이 하나님께 하는 봉사로 이어진다는 교훈을 전한다고 생각합니다. 혹시 제가 잘못 말한 것이라면 목사님께서 나중에 정정해 주실 거라고 <laughs> 생각합니다. <laughs> 제 머릿속에는 항상 예수님은 다양한 모습으로 우리 곁에 오실 수 있다는 생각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리에서 구걸을 하거나 도움을 요청하는 사람들, 교회에 찾아오는 반갑지 않은 소외된 손님들을 통해 오실지도 모르는 생각을 자주 합니다. 그래서 만약 거리에서 구걸하는 사람과 마주쳤지만 도와주지 못했을 때, 소외된 이웃을 무시하거나 가까이 가려고 하지 않았을 때, 아, 저 모습으로 예수님이 오셨던 거면 어떡하지? 라는 생각에 죄책감이 들 때가 많은데요. 이번 안교 순서를 준비하며 이렇게 사랑이 없는 마음으로 다른 사람에게 친절을 베푸는 것은 성경에서 말하는 봉사와는 거리가 멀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전에는 봉사가 그저 도움을 주는 행위로 생각했지만 이제는 그 속에서 진정한 사랑이 담겨 있어야 한다는 것을 알게 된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는 성경에서 말하는 봉사이고요. 그리고 이 주제를 준비하면서 제가 개인적으로 느낀 것은 봉사 안에 사랑이 있어야 한다는 생각을 하고 난 뒤에 저희 엄마가 떠올랐습니다. 부모님의 사랑은 우리 삶에서 가장 처음으로 만나는 순수하고 강력한 사랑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사랑은 저희에게 무료로 주어지지만 그 뒤엔 무수한 희생과 헌신이 감춰져 있습니다. 부모님의 사랑은 물질적이나 상징적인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이런 사랑을 당연시 여기곤 하지만 이 사랑을 받기 위해서는 저희 엄마가 수행하는 봉사와 헌신에 대한 이해와 감사가 필요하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독일에 처음 온 순간부터 저희 엄마의 봉사는 끝없이 이어졌습니다. 아침이나 밤, 엄마는 항상 저와 필립을 생각하며 음식을 준비해 주셨고, 퇴근하고 집에 돌아오면 빨래통에는 빨래가 없고 깨끗한 옷이 다려져 있으며 바닥 청소도 되어 있고 식기세척기도 항상 정리되어 있어 편안한 저녁을 보낼 수 있었습니다.
엄마에게도 귀찮고 힘든 일일 텐데 이 모든 것을 자발적으로 봉사하는 일들이 얼마나 희생적이며 소중한 것인지 깨달았습니다. 엄마의 사랑으로 가득 찬 이 봉사는 정말로 감사하게 느껴집니다. 우리는 부모님의 봉사에 감사할 때 그 뒤에 숨겨진 무한한 사랑과 헌신을 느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부모님의 사랑에 대한 이해와 감사를 통해 그 사랑의 크기를 알게 되고 그 사랑과 봉사로서 우리의 삶이 얼마나 풍요로워지는지 깨닫게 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지난 8월 말부터 독일에서 한 달 반 동안 함께했던 저희 엄마가 마지막으로 함께하는 안식일입니다. 말이 통하지 않는 나라, 사위와 함께 생활하며 엄마도 불편한 점이 많았을 텐데 나에겐 엄마가 있고 언제나 어리광을 부릴 수 있다는 것에 참 감사한 시간이었습니다. 정말 감사했습니다.
네, 오늘 순서 어떠셨나요? 저는 사실 어제 오늘 되게 이제 좀 약간 개인적으로 이렇게 되게 이기적인 생각이 되게 많이 들었던 안식일이었었거든요. 근데 하나님께서 한나를 통해서 저에게 마음의 경종을 울리시는 시간이 아니었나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정말 봉사라는 게 그냥 보여지는 것이 아니라 사랑을 담아서 이타적인 마음을 담아서 이렇게 해야 되는 거구나라고 생각이 들었고, 사실 어제 목사님 말씀이 이타적인 사랑에 관한 얘기였거든요. 그래서 그게 약간 이어지는 느낌이 들었어요. 그래서 10월 한 달 봉사라는 주제가 있으니까 우리 성도님들 봉사는 어려운 게 아니라고 제가 지난주에 이렇게 순서를 썼는데 정말 그런 것 같아요. 우리가 정말 어떤 모습으로 예수님이 오실까라고 생각을 했을 때 저는 정말 할 말이 없더라고요. 내가 어떤 사람을 반갑게, 싫어하는 사람을 반갑게 맞았나? 아니면 정말 구걸하는 사람을 반갑게 이렇게 도와줬나? 라는 생각이 드니까 너무 부끄럽더라고요, 스스로. 그래서 10월 한 달만이라도 우리 성도님들께서 작게 봉사를 실천하시는 삶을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순서는 여기까지고요. 방금 한나가 얘기했듯이 우리 한나 어머니께서 이제 이번 주가 마지막 안식일이세요. 다음 주 화요일 날 가시는데 잠깐 나와서 계시는 동안 어떠셨는지 짧게 나눠주시면 되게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너무 <laughs> 집사님 나와주셔서 짧게 그래도 한 달 넘게 계셨잖아요. 두 달이죠? 한 달 반. 그래서 같이 좀 짧게 얘기해 주시면 우리 성도님들도 더 기쁘게 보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앞으로 이쪽으로.
안녕하세요. 신옥철입니다. 미리 말씀이라도 해주셨으면 <laughs> 준비라도 했을 텐데요. 제가 솔직히 독일에 이제 결혼해서 처음으로 오는데 처음 비행기를 탔을 땐 마음이 엄청 설레었어요. 우리 딸과 사위가 어떻게 살까? 그랬는데 막상 와서 보았을 때 두 아이들이 진짜 아기 같은 마음이었는데 와서 보니까 잘 지내고 있더라고요. 근데 하루 이틀 지나고 나다 보니까 저희 나라 정서와 독일의 <laughs> 정서가 틀린다는 것을 제가 제일 먼저 느끼게 되었어요. 그래서 내가 어떻게 해야 될까? 그게 고민이 솔직히 제일 많았어요. 이렇게 볼 때 나는 엄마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한나 편이 먼저 되는 거예요. 저럴 때 제가 좀 이렇게 해줬으면 좋겠는데 우리 딸 마음이 덜 속상할 텐데 이게 제일 먼저 드는데 그럴 때마다 진짜 <laughs> 한마디씩 해주고 싶은데 언어가 안 되니까 그래서 그걸 고민을 참 많이 했어요. 하나님, 어떻게 하면 저 아이들이 행복하게 사는 모습만 보고 갈 수 있을까요? 라고만 기도를 했는데 그건 제가 며칠, 하루 이틀 지나고 나다 보니까 그게 아니라는 것을 제가 깨달았어요. <laughs> 얘네들의 진짜 모습을 내가 그대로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야 되겠다. 이 생각을 어느 날 문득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사위가 조금 잘못해도 제가 내 아들이었다면 이 생각이 들으니까 어느 순간부터 그 마음이 사라지고 다 예뻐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래서 국적은 달라도 함께 살 수 있는 하나님을, 우리는 하나님의 공동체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첫째로 모시기 때문에 우리 한나가 더 열심히 하나님 앞에 더 순종하고 봉사해야 되겠다 이런 마음이 많이 들면서도 우리 한나가 고생하겠다는 <laughs> 마음을 솔직히 제 마음속에 항상 있어요. 그래서 그리고 이 교회에 처음 와봤더니 교우님들이 성도님들이 너무 반갑게 대해주셔서 제가 이 교회를 계속 나왔던 <laughs> 사람 같았어요. 진짜 하나도 낯설지 않고 너무 친절하게 그냥 제가 한국에서 다니던 교회같이 너무 좋았고 감동받고 돌아갑니다. 근데 막상 떠나려고 생각하니 한국도 빨리 가야 되겠다 생각했다가 또 얘네 두고 가려니까 마음은 조금 아쉬웠지만 우리 성도님들한테 받은 제가 은혜와 감사 모든 것 잊지 않겠습니다. 한국에 가서도 우리 프랑크푸르트 교회를 위해서 열심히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되게 나오시기 부끄러워하시고 그러셨는데 그게 무색하실 정도로 <laughs> 너무 막힘없이 얘기를 하셔서 우리 집사님 나중에 오시면 순서를 꼭 제가 <laughs> 맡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원 없이 말씀을 순서를 쓰실 수 있도록 제가 시간을 빼놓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감사하고요. 이제 다음 주에 가시니까 또 남은 시간 즐거운 시간 보내시길 저희 모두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순서는 여기까지고요. 목사님의 축도로 안식일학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안식일 학교를 통해서 우리에게 이 봉사해야 한다는 그 믿음 허락하시고 또 이 봉사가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귀한 특권과 사명임을 깨닫게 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 삶 속에 우리가 우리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많은 능력과 힘을 가지고 누군가를 도와야 할 일들이 있다면 하나님 그것에 우리가 소홀하지 않게 인도하여 주옵시고 최선을 다해서 그 사명에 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울러 하나님, 오늘 안식일 학교 순서를 또 하나님께 드린 귀한 여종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 여종의 가정에 축복하여 주옵시고 그 가정이 언제나 하나님 안에서 또 그리스도 안에서 사랑과 행복과 평안이 넘치는 그러한 가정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서로 다른 것이 있을 때에 서로 이해하는 넉넉한 마음을 허락하여 주옵시고 또한 그 가운데 그 가정의 중심에 그리스도께서 살아계셔서 언제나 그리스도로 모이는 그 가정의 모든 구성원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울러 사랑하는 딸을 외국으로 시집 보내고 이제 그곳에서 지내다가 이제 다시 헤어져야 하는 사랑하는 또 우리 한나의 어머니가 있습니다. 우리 신옥철 집사님, 남은 이곳의 여정도 하나님 함께해 주옵시고 또 무사하고 무탈하게 한국으로 돌아가서 또 한국에서 생활도 하나님 잘 지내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울러 이 딸을 위하여 기도하는 그 기도가 끊이지 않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시고 또 그녀가 기도하는 그 모든 기도의 내용들이 하나님의 가장 선하신 뜻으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사랑이 많으신 그리스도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